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학년도 유월 평가원 가형 이십칠 번 문제풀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를 한번 읽어볼게요. 음, 숫자 일이 두 개가 있고 이가 두 개가 있고 삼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이 놈들이 하나씩 적혀있는 여섯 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는데 이 주머니에서 한 개의 공을 임의로 꺼내요. 공에 적힌 수를 확인한 후 다시 넣지 않습니다. 공의 개수는 줄어들고 있는 거란 말이야. 이와 같은 시행을 여섯 번 반복할 때 K번째 꺼낸 공에 적힌 수를 에이케이라고 했을 때, 자, 뭐 그러면 배열되는 모양들은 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쓰리, 에이 포, 에이 파이브 그리고 이제 에이 식스 뭐 이렇게 그냥 된다라고 보면 되는 건데, 그랬을 때 요 놈들을 가지고서 M이라는 놈은 어떤 거냐면 M은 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쓰리 요 놈들을 가지고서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어낸 거고요. N이라는 놈은 에이 포, 에이 파이브, 에이 식스 어디 요 놈들을 가지고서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어냈다는 거예요. 어때? 괜찮아? 자, 그랬을 때 M값이 N값보다 크게 될 확률. 자, 일단은 여기서 첫 번째 선생님 뭐 할 거냐면요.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할 건데 어차피 요 놈들은 뽑히는 순서가 있어요. 그치? 뽑히는 순서가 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서 순서쌍을 만약에 결정한다. 여섯 개짜리를 가지고서 만약에 우리가 순서쌍을 결정한다라고 한다면 그냥 일 두 개, 이 두 개, 삼 두 개를 가지고서 일렬로 배열하는 모양이 될 거란 말이야. 그냥 그것은 그냥 가볍게 육 팩을 뭐 해주면 되겠다. 네, 이 팩, 이 팩, 이 팩. 같은 문자가 있는 그냥 순열 계산으로 해주시면 되겠죠. 그럼 요 놈을 딱 하게 되면 뭐가 나오는 거냐면요. 팔, 음, 얼마가 나올 거야? 육, 오, 사, 삼, 이. 그 다음에 이가 두 있으니까 뭐 이 지워지고 지워지고 나면은 뭐 그냥 구십이라는 값으로 일단은 정리가 되겠네요. 그냥 계산을 했어. 구십이 되었습니다. 그럼 너는 일단 구십 한 걸로 하자. 자, 넌 구십이 되었어요. 그러면 전체 경우에서는 그냥 구십인데 그 중에서 이제 M과 N에 대해서 이제 이 조건을 문제를 풀 건데 여러분들이 한번 잘 생각해봐요. 이곳에 첫 번째 상황입니다. 세 자리 자연수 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쓰리라는 세 자리 자연수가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에이 포, 에이 파이브, 에이 식스라는 세 자리 자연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이 상황 그렇게 해석하면 되잖아. 그러면 일단은 M값이 N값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그럼 선생님 당연히 에이 원이 에이 포보다 크면 커지겠네요. 어때? 괜찮죠? 자, 그 다음에 또 가볼까? 그럼 두 번째, 그러면 에이 원하고 에이 포가 만약에 같다면요. 그래, 에이 원하고 에이 포가 같을 수도 있어. 두 놈은 같은 거야. 얘가 크면 뒤에 거는 볼 것도 없이 그냥 큰 거야. 근데 에이 원하고 에이 포하고 만약에 어떻게 된다? 같아지게 되잖아? 그럼 그랬을 때 선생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? 그러면 그 뒤로 연결되는 에이 투라는 놈이 에이 파이브보다 크다라고 생각하면 되잖아.
괜찮죠? 자, 그리고 세 번째까지 왔어. 세 번째까지 왔어. 그러면 세 번째는요. 그러면 에이 원하고 에이 포가 같아지고 에이 투하고 에이 파이브가 같아지잖아. 그러면 앞에 거 두 놈이 같아지는 거고 에이 쓰리가 에이 식스보다 클 수도 있겠네요 라는 생각을 잠깐 했을 거야. 그치? 하지만 어차피 일, 일, 이, 이, 삼, 삼 돼 있죠. 그럼 요 놈들에 대해서 뭡니까? 같아지고 같아지면 남은 놈들이 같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실제로 이 케이스 세 번째까지는 요 상황들은 이 상황에서 발생하지 않습니다. 아셨지? 자, 그럼 이거를 풀어주는 거예요. 그럼 에이 원 요 놈들에 대한 계산은 우리가 도대체 어떻게 해주면 되느냐? 자, 선생님의 순서상을 다시 한번 적어볼 거야. 어떤 거냐면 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쓰리, 그 다음에 에이 포, 에이 파이브, 에이 식스라는 놈이 딱 이렇게 돼 있는 거야. 그러면 에이 원이 에이 포보다 큰 거야. 그럼 그거에 대해서 선생님이 그냥 아예 그럼 선생님 에이 원하고 에이 파이브라는 요 놈들의 순서쌍을 아예 그냥 일단은 먼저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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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en five. 자, 이 포라는 놈을 우리가 만들어내면 되지 않을까요? 맞아요. 그럼 얘에 대해서 그냥 에이 원이 에이 포보다 크다라고 가정했으니까. 그렇죠? 최고자리 숫자가 그냥 크면 큰 거니까. 그럼 이건 가지고 순서쌍을 정해요. 그러면 이하고 일이 될 수도 있고요. 삼하고 일이 될 수도 있고요. 그 다음 얼마입니까? 네, 삼하고 이가 될 수도 있어요. 자, 그럼 어떤 얘기냐면 요 상황에 대해서 선생님이 뭘 했다? 일단은 이 조건을 만족하는 순서쌍을 써놓은 거야. 그러면 그 다음 단계는 뭐냐면 에이 원이 만약에 이가 됐다. 에이 투가 뭔지 모른다. 에이 쓰리가 있고 에이 포는 일이 되었다. 에이 파이브는 뭔지 모르고 에이 식스다. 자, 이거 하나 그냥 케이스로 딱 놓은 거야. 그럼 남아있는 수들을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잖아. 이하고 일이 빠졌으니까 일이 하나, 이가 하나, 삼이 두 개가 남은 거예요. 그럼 이 남아있는 요 자리에 요 놈들을 어떻게 해주면 되겠다? 배열해주면 된다는 거야. 그래서 일단은 에이 원과 에이 포가 크다라는 걸로 가정했기 때문에 놓고 나서 배열한다. 이렇게 생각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. 그럼 요 상황에 대해서 무엇이냐? 바로 자연스럽게 사 팩을 뭐 해주면 되겠다? 네, 이 팩, 삼, 삼 두 개가 있을 거니까. 근데 이 삼하고 일, 삼하고 이 얘네들로도 이 상황이 일반화된다라는 거야. 어차피 다른 숫자가 하나씩 빠져나갔다라고 한다면 다른 놈 두 개, 같은 놈 두 개가 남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. 그래서 얘를 계산한 결과가 열두 개가 되었다. 그러면 첫 번째 케이스에서 전체 경우의 수는 열두 가지씩 몇 번? 하나, 둘, 세 번 발생하겠구나 라고 볼 수 있다는 거고. 자, 이 상황은 어떤 거냐면 에이 원하고 에이 포를 같다라고 가정을 한 거예요. 그러면 그리고 그 다음 단계 뭐야? 에이 투하고 에이 파이브의 관계가 될 거거든요. 그치? 그러면 요 놈에 대해서 에이 원하고 에이 포에 해당되는 놈을 대해 또 놓고 봤을 때 천천히 적어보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들어보세요. 요 놈들이 일, 일로 같아지잖아.
일, 일로. 이거는 일, 일이라는 예시입니다. 어떤 거? 에이 원하고 에이 포라는 놈이 얼마? 일로 같아지는 예시를 보여준 거야. 그러면 그 상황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발생하게 되는 거냐면 요 상황에 대해서 에이 투하고 에이 파이브에 해당되는 요 관계는 어떻게 만들어지게 되느냐? 순서쌍이 일, 일이 빠졌다라고 한다면 남아있는 숫자는 결국은 누구랑 누구밖에 없습니까? 네, 이하고 삼이에요. 근데 이걸 여러분들 일반화시키는 거야. 그럼 이곳에서는 삼하고 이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왜? 에이 투가 에이 파이브보다 크기로 했잖아. 그럼 남아있는 숫자가 몇 개가 남는 거죠? 네, 여긴 에이 쓰리고 에이 식스가 될 건데 남아있는 수는 이제 이 상황에 대해서 뭐가 되겠다? 이하고 삼이 남겠다. 그럼 얘네들은 뭡니까? 이 패까지가 만들어지는 거죠. 자, 잘 봐. 추론 시작한다. 에이 원하고 에이 포를 내가 일로 같다라고 가정했어. 근데 남아있는 숫자들은 어차피 하나가 빠지고 나면 두 개 중에 큰 놈이 분명히 정해진다는 거죠. 삼, 이. 그리고 남아있는 숫자도 서로 다른 숫자가 남게 된다라는 거야. 그럼 이것을 가지고서 이, 이가 되었다라고 한다면 일하고 삼이 남을 거지. 얘가 사라지게 되면 또 누가 남게 됩니까? 일하고 삼이 남을 거거든. 그 중에 큰 놈은 삼이 분명하잖아. 그러면 삼, 일 이렇게 된다는 거야. 그렇게 여러분들이 상황을 이해하시면 되겠죠. 그럼 얘는 뭐 이 패. 그러면 정리해 보게 되면 이 세 번, 두 번째 케이스에서 말하고 있는 건 뭐냐면 두 가지씩도 마찬가지로 일, 일, 이, 이, 삼, 삼. 아, 세 번 발생하겠구나. 그래서 여섯 가지가 되게 됩니다. 됐어? 그럼 우리가 찾는 최종적으로, 최종적으로 여기서 나타내지는 확률은 뭐 분의? 그래, 구십 분의 얼마가 되겠다? 육하고 삼십육이죠? 사십이. 뭐로 약분되나 이거? 잠깐만. 어, 구, 사십이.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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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에 사십이. 육으로 약분되는 건가요? 육. 육, 오, 삼십 될 것이고 육, 칠에 사십이가 되겠다. 네. 삼십육하고 육. 그렇게 해서 뭐 찾는 값은 뭡니까? P 플러스 Q죠. 답은 이십이가 된다라는 거. 자, 일단은 음, 선생님이 이제 이런 과정으로 문제는 한번 풀어봤고요. 어, 실제로 이제 이렇게 푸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풀어줬으면 좋겠고, 선생님은 자, 또 다른 방법 하나 그냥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한번 해주자면 음, 이런 건데, 여기서 우리가 이 수들을 만들잖아. 세 자릿수를 각각 만들잖아, 이곳에서. 자, 이거는 그냥 한번 가볍게 해석해보세요. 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쓰리에다가 에이 포, 에이 파이브, 에이 식스. 음, 그러겠네 라고 그냥 받아들이시면 돼요. 자, 이 놈들을 가지고서 만들 건데, 그럼 어차피 이렇게 세 개, 이렇게 세 개를 이용해서 그냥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든다라는 거야. M과 N이라는 자연수가 만들어져요. 그럼 여기에서는 선생님, 그러면 어차피 M이 M보다 큰 놈도 있을 수 있고요. M하고 N하고 같은 놈이 있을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M이 M보다 작은 놈도 있을 건데, 그냥 요 두 놈은 경우의 수가 같지 않을까요? 그쵸? 이 수를 만들잖아. 그래서 딱 어차피 일, 일, 이, 이, 삼, 삼 요 놈들 각각 두 개씩 쓰이고 있고, 그러면 이 수, 이 조건을 만족시켜 주는 놈이 있을 거라는 거야. 자, 선생님이 하려는 얘기는 뭐냐면 전체는 몇 가지? 구십 가지가 맞아요. 이미 계산했으니까. 지금 설명하는 거는 솔루션 이입니다. 자, 이런 생각도 우리가 해볼 수 있다라는 거야. 그러면 나는 그냥 아예 이곳에서 어떤 놈, 이 M하고 N에 해당되는 요 떼끼 있죠. 이거를 그냥 찾아버릴 거야. 근데 이거 찾는 거는 되게 쉽다. 왜냐면 자, 에이원하고 에이투하고 에이쓰리 이 자리 있지. 얘네들을 결정함, 얘네들을 우리가 딱 만들어주잖아. 그럼 이거에 맞춰서 에이포, 에이파이브, 에이식스는 뭐가 돼버려? 그냥 아예 요 놈들이 결정이 돼버려요. 괜찮아? 근데 선생님 이거는 그럼 우리가 계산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요? 이 계산 어떻게 해야 될까? 어차피 일, 이, 삼 여기에 일 두 개가 쓰였다고 생각해봐. 그럼 여기 일 두 개 쓰일 수 있니? 그렇지 않죠. 어차피 쓸 수 있는 것들은 뭐야? 일, 이, 삼. 세, 세, 이 숫자는 세 개라고 할 뻔했어요. 숫자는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. 그럼 얘 그냥 삼백 가지예요. 됐어? 그러면 내가 만약에 내가 찾고자 하는, 선생님 그러면 M이 N보다 큰 이거가 되는 경우는 그럼 어떻게 찾으면 됩니까? 전체 구십 개가 있어요. 그 중에서 M과 N이 같아지는 게 여섯 개예요. 그것을 뭐 해버려? 그냥 반으로 쪼개버려요. 끝. 됐어? 그럼 육 뺐다. 그럼 얼마가 되는 거예요? 팔십사가 될 것이고, 그래 사십이 가지다. 네. 알고 나면 굉장히 쉽죠, 여러분들. 하지만 음, 물론 이 생각을 바로 했다라고 한다면 정말 좋은 거고요. 선생님은 첫 번째 풀이했던 솔루션 원, 그 접근으로 여러분들이 하셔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오케이? 자, 그래서 두 번째 풀이까지 해서 여기서는 뭐 확률 뭐 구십분의 사십이가 되는 거니까요. 그건 여러분들이 찾아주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접근은 이렇게 두 가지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었다라는 거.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